안녕하세요. 오목입니다. <laughs> 네. 어, 이 우리나라가 어, 어, 이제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었잖아요. 옛날에는 어, 이 나이 든 분이 많이 없었던 시절이야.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았던 시절이니까 어, 이 인구가 많고 또 나이 든 사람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런 사회였는데 지금은 어, 이렇게 피라미드로 따지면 역피라미드 같은 경우죠. 위에 고령들이 많고 젊은 사람들이 적어. 갈수록 아이들을 적게 낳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고령들을 먹여 살리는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인데 이제 젊은 사람은 숫자가 적기 때문에 고령화 사회에 나이가 드신 분들이 이 은퇴를 하지 않고 다 있고 밑에는 뭐 이런 구조인 거죠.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이 옛날처럼 뭐 이렇게 뭐 좋은 대학 나온다고 해서 꼭 성공하는 시절은 이제 지나갔고, 뭐 좋은 대학 나와도 뭐 회사 취직해서 뭐 하는 정도고, 그리고 뭐 이 옛날처럼 뭐 그게 이제 스펙이 되진 않는 거지. 이제 기술이 분명하게 있어야 되고, 어 요즘 뭐 제가 어떤 강의를 하나 들었는데 요즘 그 초등학교에서 제일 가고 싶은 기업 일 위가 우리 같으면 삼성 뭐 이럴 텐데 요즘 뭐 샌드박스, 그게 이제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을 관리해주고 하는 샌드박스라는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아, 하더라고요. 뭐 그런 시대가 되, 된 거지. 그리고 뭐, 뭐 요즘은 뭐 변호사들이 뭐 엄청 널려가지고 월급 한 삼백, 삼백 정도 받는 변호사들 너무 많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제 이 한 분야에서 이제 어떤 성공이라는 걸 하려면 어, 이, 이 굉장히 특출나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혹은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래서 대다수의 젊은이들이 전부 안정적인 직업을 찾아가고 있는데 그게, 그게 공무원이죠. 그러니까 이제 국가에서도 공무원 숫자를 계속 늘리고 있잖아요. 공무원들을 계속 늘리고 있어. 이제 우리나라는 공무원만 많아. 그러니까 사실 이제 국가에서 어, 이 교육이라는 거는 방향을 잡아주고 이 설정을 해줘야 되는 건데, 우리나라 교육계 같은 경우는 어, 이 대책이 없죠. 대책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지금 구십 년대, 육십, 뭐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천, 지금 이천 년대를 지나오는 시기인데도 옛날하고 똑같은 교육 방식으로 계속 교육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은 어떤 특출나게 창의성이 있거나 이, 이 어떤 자기가 남들과 다른 어떤 스페셜한 직업들을 가지지 않으려고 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스스로 그런 생태계 속에서 미래를 책임져야 되는 어떤 한 나라를 책임져야 되는 세대로 컸을 때 또 그걸 적응하고 살아내는 능력들이 우리에게 있긴 해요. 그러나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암울하지, 암울하지. 왜냐하면 암울하면 국가 자체가, 나라 자체가 그걸 만들어주지 못하는 거지. 그래서 뭐 촛불 뭐 시위나 하고 있고 이러니까 깝깝한 거죠. 나라가 좀 깝깝해.
어, 빨리 어, 어떤 이 시대의 트렌드를 읽고 우리 젊은이들이 기술을 공부하고 또 미래, 미래 창의적인 직업들을 만들어주고 국가가 굉장히 그런 것들을 노력해야 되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우리 정치권이 굉장히 후진국이라서 정치는 늘 자기들 권력 잡고 있는 데만 치중하고 있고, 하는 짓이라고는 뭐 땅 투기하고 있고, 이 공무원들이 더 땅 투기하고 있고 이러잖아요. <laughs> 네. 뭐 가덕도 공항을 짓니 안 짓니 지금 뭐 수년째 그거 얘기하고 있는데, 그 가덕도 주민들 인터뷰하는 거 보셨죠? 거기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공항이 들어오면 안 된대, 안 되는데. <laughs> 예. 아무튼 어, 어, 근데 이게 사실 이제 교회도 비슷하거든요. 아니, 저의 이제 저는 목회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목회를 성공하냐 실패하냐 이런 데 저는 관심 없어. 솔직히 말해서 이제 뭐 목회는 영적인 분야고 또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게 맞지만, 어, 뭐 교회도 비슷하거든요. 어, 목사님들이 이제 옛날처럼 뭐 육십 살 돼서 은퇴하거나, 왜냐면은 옛날 육십 살이면 할아버지인데 지금 육십 살이면 거의 청춘이야, 청춘. 칠십 살도 젊어, 팔십 살도 젊어. 옛날 시대가 아니에요. 요즘 뭐 한국 교수님들 보면은 뭐 팔십 살, 구십 살 교수님들도 많고, 목회자들도 사실 그래. 그래서 이제 본인들 스스로가 법을 개정해서 목사의 은퇴 나이를 뒤로 미루거나 아니면 은퇴를 하지 않거나, 저는 충분히 이해는 가. 왜냐면 육십 살에 은퇴해가지고 뭐 하겠어, 목사가. 평생 목회만 하다가 은퇴를 했는데 할 게 없잖아. 그래서 은퇴 이후에 뭘 해야 될 걸 만들어 놓은 대형 교회, 뭐 분당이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 같은 분들, 그분은 은퇴를 하고 또 할 게 있는 거야. 왜? 교회가 뭐 학교 사업을 하든 뭐 엔지오 사업을 하든. 근데 이제 보통 작은 교회 목사님들은 은퇴하면 원로 목사도 못 될 뿐더러 될, 교회가 그, 그 목사, 목회자를 서포트할 만한 능력이 안 되면 은퇴도 깝깝한 거지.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들은 은퇴를 안 하고 어, 칠십 살, 팔십 살 돼서도 목회를 계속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는 더 사장이 되는 거지. 왜냐면 젊은 목사를 키워내지 못하고 또 젊은이들이 일할 수 있는 이 젊은, 젊은 이, 이, 이 목회자들 후보생들이 일할 수 있는 장을 교회가 만들어주지 못하고, 심지어는 나이가 들면 이제 약간 세상 말로 약간 꼰대 비슷하게 돼가지고, 뭐 저도 그럴 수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어, 전도사님들이 즐겁게 행복하게 자기 분야를 사역할 수 있도록 이 교회가 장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실수하면 혼내고 또 메시지 그렇게 한다고 혼내고, 그러니까 이 막상 이 자기의 재능이나 어, 미래를 내다보고 준비하는 어떤 과정들을 지켜보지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어떤 식이 되냐면 어, 구십 년대, 팔십 년대 일어났던 어떤 자기의 경험들이 지금 이천 년대나 다음 세대에 벌어질 거를 예측하지 못하고 그걸 해야 된다고 이렇게 강요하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젊은 목회자들은 그걸 배웠는데 지금은 그거하고 아무 상관없는 시대. 음. 제가 서울에 와서 개척해서 어, 제가 분석을 이제 많이 해보잖아요. 해보는데 서울에 와서 제가 이 전도를 못 해봤어요. 그러니까 전도의 개념, 옛날 전도지. 어, 가서 복음을 전하고 영접 기도를 하고 뭐 전도지를 주고. 왜냐면 서울은 일단 서울 사람들은 너무 바쁘고 지금 젊은이들은 그렇게 사람을 대면해서 만나가지고 복음 받는 거에 대해서 쉽지 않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뭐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 이 뭐, 뭐 캠프라든지 뭐 만남의 축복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조금, 음, 안 맞아. 근데 그걸 어른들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잘 안 맞고, 잘 안 맞고, 뭐 학교 가서 전도하라는데 뭐 학교를 들어갈 수가 있어야 말이죠. 요즘은. 요즘은 학교 문을 꽁꽁 다 걸어 잠그고 있어서 뭐 학교 앞에 분식점에서 뭐 복음을 전하고 뭐 이게 안 돼요. 안 돼. 그래서 이제 저는 이 서울에 와가지고 제일 먼저 한 게, 어, 이 글을 쓴 거죠. 저는 원래 글을 쓰는 걸 좋아했으니까 글을 매주 썼어요. 한 주도 안 빠지고. 지금 칠 년째 글을 쓰고 있거든요. 매주. 그걸 가스펠 편지로, 어, 성도들에게 보내고 있고, 또 제 설교가 뭐 좋든 나쁘든 설교를 제가 잘하든 못하든 제 설교를 유튜브를 통해서, 어, 공급하고 있고, 그리고 어찌됐든 성도들이 원했을 때 이, 이 편하게 상담을 해주고 또 성도들의 신앙을 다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제가 보니까 이 모든 복잡한 시대 속에서 가장 중요한 이 기본, 베이직, 이게 제일 중요한데, 어, 저는 이제 그걸 성경, 어, 성경을 읽고 성경을 깨닫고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어, 이거는 시대 트렌드하고 상관이 없는 거지. 여러분, 종교 개혁이라, 개혁이라는 것 자체가 성경을 읽고 종교 개혁을 하는 거거든요. 목사의 설교를 듣고 종교 개혁을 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 로마 캐톨릭 중세교회가 뭘로 설교했냐면 그 신부들이 라틴어로 설교를 했어요. <laughs> 진짜 정말 이, 이 라틴어로 설교를 했다니까. 여러분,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 어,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겠네. 어, 대한민국에서 뭐, 뭐, 이렇게 한문으로, 중국어로 설교하는 것처럼 <laughs> 라틴어로 설교를 했어요. 라틴어로. 어, 우리 옛날에 뭐 한문 썼잖아요. 그럼 한문으로 설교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라틴어로 설교하니까 뭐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야죠.
여러분, 그러니까 성도들이 이 사제들이 하는 얘기를 뭐 알아들을 수, 뭐, 뭐 걔네들이 하는 말을 그대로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나중에 이 인쇄술이 발달해서 활자 기술이 이제 발달이 되면서 이제 종교개혁이 일어났다고 하는데, 이, 이 독일어로 성경이 제일 먼저 이, 이 찍혔죠. 그러니까 독일이 제일 어, 종교개혁의 중심 도시 역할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스스로 깨달은 거야. 스스로 깨닫고 스스로 종교개혁이 일어난 거지. 성경만 읽어도 종교개혁이 일어나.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제 이 제가 미래를 봤을 때, 어, 대한민국의 미래를 봤을 때 교회가 쉽지가 않아요. 교회가 쉽지가 않고, 어, 저는 이제 뭐 신학 목사가 되겠다고 제 후배들이나 뭐 어린 다음 세대들이 와서 이야기하면 목사 되지 말라고 얘기해요. 왜냐면 목사가 된다는 건 물론 하나님의 콜링이 필요한데 이게 하나님의 콜링인지 지네들이 잘 몰라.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콜링이라고 목사 된다고 교회 개척해가지고 가서 이, 있는데 완전 바닥을 치거든. 성도들이 가야 말이지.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교회 개척해가지고 하, 복음 전하면은 사람들이 다 올 줄 알아. 왜냐면 자기가 전한 복음이 맞다고 생각하는 거지. 근데 자기가 전한 메시지나 복음이, 여러분 요즘 유튜브 가봐요. 얼마나 좋은 설교가 많고 얼마나 좋은 메시지가 많은지, 그리고 교회 가면 얼마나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은지 몰라. 그런데 이제 이 얘네들은 자기가 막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막 성령 충만하고 막 자기 느낌이나 감정이나 감성이 좋아가지고 막 될 것 같은 거야. 그리고 교회 개척했는데 안 되거든. 그럼 누굴 원망해요? 뭐, 뭐 원망하고 뭐 안, 뭐 시대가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제가 중요한 거는 이 트렌드를, 이 시대, 이 시대의 상황들을 하나도 분석하지 못하고 목사가, 목사가 되고 설교하고 이러니까 결국은 뭐 인간 편에서 볼 때는 실패하는 거지. 다 실패하는 거지. 그 정도 미래를 예견하지 못하는 사람이 목사가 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지금은 이 목사들이 리더십도 공부를 해야 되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어떤 트렌드도 파악을 다 해야 돼요. 그러면서 핵심적인 내용, 이 성경, 성도들을 이 깨워주는 작업들을 안 하면은 교회는 다 같이 죽는 거라고 봐요. 음, 다 같이 죽는 거라고 보고. 그러니까 저는 지금 저희 교회 성도들한테 조금 심가, 심하게 얘기해요. 제 설교 중요하지 않다. 제 설교 듣지 마라. 성경 읽어라. 아, 그러면 이분들이 내 설교를 안 들어도 되니까 이, 이 교회 안 나와도 되겠네요, 여러분. 예, 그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결국 성경을 읽어야 제 설교하는, 제 설교를 들을 수 있는 계층이 생기잖아요.
안 그러면 교회가 속된 말로 설교를 해도 듣는 계층이 점차 사라진다니까. 젊은이들 줄죠. 아이들 많이 안 낳죠. 고령화 사회죠. 그래서 교회 장로님 권사님들만 많죠. 교회 일할 젊은이들 하나도 없죠. 근데 이 절, 일할 젊은이들은 성경 안 읽죠. 설교 들어도 세상과 세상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교회에서 교육받을 이유가 없으니까 교회 다 떠나죠. 목회자들 부도덕하죠. 교회 이상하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는 거는 어쩌면 본질적인 문제이기도 하지만은 당연히 젊은이들이나 어린아이들이 성경을 가르쳐 놓지 않으면 본질적으로 목사의 설교를 들을 계층도 사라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 미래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 지금 이제 작은 교회들은 다 죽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작은 교회들이 살 수 있는 구조가 아니야. 그리고 중형 교회들 있죠. 뭐 오백 명, 뭐 천 명 이런 중형 교회들도 점차 어려울 것 같아. 어. 그리고 이제 저희가 뭐 황금기, 교회 황금기라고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뭐 이천 년대 들어가지고 스타 목사들이 나와서 대형 교회들, 뭐 만 명, 뭐 오천 명 이상을 대형 교회라고 한다 하더라고요. 삼천 명 이상, 오천 명 이상을, 뭐 만 명, 이만 명. 이런 교회들은 그나마 시스템이 있고 자산이 있고 프로그램이 돼 있어서 교회 가면 목사님의 설교가 좋아서 가는 것도 있지만 프로그램이 좋아서 가는 겨-, 경우도 있어요. 뭐 주일학교 시스템이 잘 돼 있거나 어떤 이 어떤 편리함들이 있기 때문에 많이 가거든요. 그러면 교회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대형교회들은 어느 정도는 살아남겠지만 대형교회도 착각하지 않아야 될 게 결과적으로 대형교회가 올바른 교육이나 이런 작은 교회들과 상생하지 않으면 이 대형교회도 점차 어려워질 거예요. 이거는 대형교회 문제나 교회 문제라기보다는 이 대한민국 사회 자체가 고령화 사회고 숫자가 이 역피라미드 형태로 계속 가기 때문에 다음 세대 젊은이들이 교회 안 남으면 우리도 유럽 교회처럼 유럽 교회 가면 할머니 할아버지들밖에 교회 없다고 하죠. 그렇게 될 확률이 굉장히 현실적으로 높아요. 그러니까 그냥 감성적으로 막연하게 아, 우리 때는 괜찮을 거야, 막 부흥의 역사가 일어, 일어났던 경험했던 세대는 우리나라는 괜찮을 거야 라고 얘기하는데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미래를 예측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면 교회들이 본질적으로 이 성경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해서 이, 아, 교회가 복음 전파하니까 교회는 괜찮을 거야 라고 얘기하지만 그렇지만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이 제가 몇 가지 이제 생각하고 있는 거는 어, 이제 지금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도 빨리 분석을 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교회들이 사실은 너무 많고, 교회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진짜 속된 말로 개나 소나 아무나 다 이 교회 가가지고 은혜 좀 받으면 다 목사가 된단 말이야. 근데 이 목사 되는 친구들이 어, 콜링을 진짜 받아서 하는 건지, 아니면 지네들 교회 좀 다니다가 뭐 보니까 공무원 하기도 힘들고 뭐 어디 대학 가기도 힘들고 하니까 신학교나 가가지고 교회 일 좀 열심히 하니까 신학교 가서 하니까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는 목회자들이 바닥에 막 널려가지고, 그리고 막 상처받고 문제 있는 사람들이 목회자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상처받은 사람이 목회자를 하니까 성도들이 교회 가면 상처받은 목사가 목회를 하니까 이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기분이 하나도 안 좋아. 여러분, 일단 성도들이 교회 가면 목사님들이, 목사가 이 부모님처럼 따뜻하고 친구처럼 친해야 되고 그, 그래야 되잖아요. 목사는 그런 어떤 여유와 어떤 풍성함들을 갖춰야 되는데 이 목사들이 다 상처받아가지고 상처받은 친구들이 어떤 교회 생활 좀 열심히 하다가 목사가 되는 케이스가 많아. 그러니까 저는 어 이제 우리나라 신학교들도 이제 뭐 이렇게 학교를 운영하기 위해서 목회자들을 막 아무나 무분별하게 받잖아요. 뭐 할머니들 받고 뭐 나이 든 사람들 받고 막 아무나 목회자를 받으니까 신학교의 메리트도 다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 한두 가지 문제가 아닌데, 한두 가지 문제가 아닌데, 그래서 조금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미래를 진짜 많이 예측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와 교회 미래는 어쩌면 같이 가게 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저는 지금 굉장히 교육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우리 교회 아이들이, 어린 아이들이 뭐 몇 명이 되냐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내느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지금 부모님들이 봤을 때 우리가 우리 아이들에게 성경 교육을 얼마만큼 잘하느냐가 진짜 중요한 것 같고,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이 아이들의, 이 아이들이 미래에 갔을 때는 옛날처럼 숫자가, 숫자가 많은 교회 부흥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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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 주일학교가 막 백 명, 이백 명 이런, 이런 개념이 없어져요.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인구가 이런다니까. 그러면은 뭐 어떤 교회에는 뭐 주일학교가 많을 수 있지만 그럴 수가 없어요. 여러분, 교회, 교회 숫자가, 교회, 교회 숫자가 뭐 백 명에서 이백 명, 삼백 명 이렇게 부흥하는 시대가 이제는 오질 않아. 뭐 수평 이동에 대해서 그렇게 될 수는 있겠지만, 지금 저희 교회만 해도요, 이러, 이러, 이렇거든요. 이렇다가 애들이 좀 많이 나고 젊은 엄마들이 좀 많아서 이 정도인데, 여러분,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막 숫자가 많아, 많아야 된다는 거에 대한 메시지보다는 올바르고 건강하고 실력 있는 아이들로 키우는 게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한 명이 가치 있게 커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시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 한 명의 영향력이 훨씬 더 큰 시대가 됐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교회, 교회도 어, 이 아이들이 어떻게 성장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교회를 얼마만큼 소중히 여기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냐, 하느냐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는 그런 동시에 이 아이가 사회적으로 얼마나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가지거나 그런 인물로 큰 것도 교회에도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안 그러면 교회 이미지를 바꿀 수가 없고, 미래 교회 이미지를 바꿀 수가 없고, 이 교회가 좋은 교회다, 나쁜 교회다 이런 거가 곧 올 거란 말이에요. 이제는 교회를 판단하는 게 그런 거밖에 없어. 이 공동체에 소속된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를 보고 교회를 많이 판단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목사의 설교가 제일 일 번이라고 해요. 교회를 선택하는데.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거 머지않아서 무너질 것 같아요. 머지않아서 무너질 것 같고, 제가 설교를 아무리 잘한다 해도 교회라는 공동체에 왔는데 사람들이 기본 교양이 안 돼 있어. 성경도 몰라. 그리고 어떤 이, 이 성도들의 변화나 성령의 역사나 이런 게 없다면 교회 왔는데 목사 설교만 듣고 왔는데 실망하거나, 어, 목사 설교하고 공동체하고 분위기가 너무 많이 다르네? 그럼 교회를 떠나겠죠. 그런데 목사 설교가 좋든 안 좋든 별로 안 좋은데 교회를 어쩌다가 와봤는데 우와, 이 교회 성도들은 성경을 다 같이 읽고 있어. 그리고 신앙이 되게 괜찮아. 믿음도 괜찮아. 그리고 세상에서 밖에서의 삶도 굉장히 도덕적이고 굉장히 가치 있는 삶들을 살아가고 있어. 그러면 여기는 누구라도 소문이 나서 오게 돼 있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오늘 결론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예전에는 목사님 설교 좋으면 교회가 부흥했어. 그런데 지금은 미래는 그런 시대가 아니라 공동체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공동체가 건강해야 돼. 교회는 재정도 투명해야 되고 행정도 깨끗해야 되고 교역자들이 행복하고 즐거운 교회여야 되고, 그리고 이 성도들이 굉장히 괜찮아야 돼. 괜찮다는 말을 제가 쓰고 있지만은 사실 진짜 성령 충만해서 변화돼야 돼. 그래야 여러분 밖에서 사람들이 예수님 믿으려고 교회를 들어와서 이 공동체가 괜찮아야 소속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한 미래를 예견하고 제가 목회에 대해서 이 예측을 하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성도들이 기본적으로 성경을 읽고 어떤 언어도 바뀌고 삶들도 바뀌어서 굉장히 공동체가 튼튼하면 이 공동체가 주는 힘이 굉장히 막강하게 될 때 교회는 저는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에 대한 증거가 성경에도 있고, 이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들 어, 있고, 실제 지금 미국에도 그런 교회들이 살아남아 있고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제는 교회를 갔는데 아, 옛날처럼 뭐, 물론 아직은 어떤 목사님이 진짜 설교를 잘해. 물론 이거 목사님이 설교를 잘한다는 말은 성도들이 괜찮다는 말을 반증 뭐라고 해요. 그게 이제 조건이라는 거긴 해요. 그러나 아닌 케이스가 많아질 거예요. 많아질 거고, 그래서 이제 목사님의 설교와 목사의 삶이나 목사의 행정이나 교회의 어떤 조직이 같이 가야 되는 게 이제 앞으로는 시대고, 그래서 이제 이 목사들이 그런 거를 이 이 생각하지 못하는 신학생들이나 뭐 목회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목사 되지 마라. 어, 웬만하면 목사 되지 마라. 그리고 어, 최소한 그, 그 정도의 감각이 있고 또 그 정도의 미래를 예측해서 준비할 수 있는 어, 어, 그런 전도사님들, 신학생들이 목사를 준비를 해야, 그리고 굉장히 이 길이 옛날보다는 힘들 거다. 옛날에는 목사들이 존경받고 막 성도들이 목사 뭐 밥도 차려주고 뭐도 해주고 뭐도 해주고, 미래에 그걸 생각하고 목사가 된다고 한다면은 이미 당신은 꽝이다. 미래는 목사가 성도를 섬겨야 되고, 물론 그게 정상인데, 그리고 목사가 스스로 그거를 할 수 있어야 돼. 어, 저는 주일날 교회 오면 제가 성도들 맞이하려고 길거리도 청소하고 뭐 교회 의자 세팅도 하고 다 하거든요. 그게 안 되면 이제는 이, 이 목사 되려고 하지 말아라. 목사는 뭐 설교 좀 하고 뭐 심방 좀 하고 뭐 대접 좀 받으려고 그, 그런, 그거는 진짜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런 목사는 필요 없고, 웬만하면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신학교는 이미 재정 문제가 왔기 때문에 아무나 받아버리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우리가 고민인 거지, 고민인 거지. 저도 앞으로 저희 교회, 이 교회가 좀 성장하고 커가면서 많은 교역자들을 쓰게 되잖아요. 진짜 그런 것들을 잘 판단해서 교역자들을 쓸 예정이고, 어떤 마음, 마음이 즐겁고 행복해야 돼. 그리고 마음의 상처가 없어야 돼. 아니면 상처가 치유가 된, 된 사람이든지. 그래서 성도들을 좀 잘 섬기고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음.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공동체가 건강하냐 건강하지 않냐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될 거다. 제 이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화이팅! 네, 미래 교회가 이렇게 바뀔 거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이런 교회를 준비해야 될 거다. 계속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